안녕하십니까, 초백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주말을 더위와 함께 진짜 끔찍하게 보냈습니다. 오늘은 참 즐거운 월요일이라 하긴 뭐하고, 월요일 또 다 지나간 월요일 저녁인데, 월요일 또 끝났으니 다들 즐거운 화요일을 대비해서 또 재미있는 걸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위치는 이벤트 지역 1-3EX이고요. 방탱도 아닌 회피탱을 이용한 <laughs> 공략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초반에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볼까 하고 만들다가 다 날렸어요. <laughs> 초기화도 다 날리고, 이거 뭐야, 링크 해제기도 <laughs> 다 날리고 <laughs> 거지됐습니다. 우선 1-3EX이고요. 들어가는 캐릭, 1-3EX이고요. 편성은 멸망의 메이, 그 다음에 앨리스, 하르페이아, 슬레이프니르가 나옵니다. 뭐 위치는 이렇게 위치를 했는데, 뭐 전체적으로 뭐 버프를 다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하르페이아 버프 중에서 이제 통합항전 정보처리라는 버프를 다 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요. 우선 슬레이프니르가 회피탱으로서 들어갑니다. 링크 보너스는 회피로 찍었고요. 장비는 전형적인 회피 장비 다 꼈어요. 회피칩 10강 2개에 표준 OS, 영전 OS가 있으면 영전 OS가 회피가 플러스 5% 더 높으니까 그걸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니트로 이렇게 꼈고요. 우선은 호감도 200을 채우긴 했는데 테스트하다가 원래는 90렙에서 테스트를 했어요. 슬레이프니르 100렙이 없어가지고. 근데 90렙에서는 됐다 안 됐다 이거 성공 확률이 막 7, 80% 밖에 안 돼가지고 억지로 책 먹여서 100렙 만들고, 그래도 확률이 뭐 89%, 90% 왔다 갔다 뭐 좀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호감도도 200 채웠습니다. 슬레이프니르의 호감도 200 보너스 받으려고 썼어요. 있는 거 다 털어 넣었어요. 근데 아마 호감도는 200까지 안 돼도 될 것 같고요. 네, <clears throat> 코어링크 보너스는 회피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장비는 이렇게 회피 세팅했고요. 강화 포인트는 all 회피로 찍었습니다. 이렇게 회피로 하면은 자폭 철충 것도 슬레이프니르가 다 회피를 하게 되니까 자폭 철충한테 당할 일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멸망의 메이는 그냥 토템이에요. 버프 주려고. 처음에 이거 중파를 하려고 했는데 4웨이브 때 반격하는 철충이 있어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중파를 안 하고 일반적으로 피 만땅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장비가 지금 강짜리를 채워줬는데 있으신 거 아무거나 좀 채워주세요. 웬만하면은 뭐 적중도 350이 되면 좋겠지만은 어차피 중요한 거는 버프 위주니까 여유 되시면은 적중 350 맞춰주시고 뭐 템도 껴주시면 좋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냥 토템입니다. 그 다음에 앨리스가 들어갑니다. 앨리스를 어떻게 안 넣고 해보려고 했는데 힘들어가지고, 슬레이프니르가 기동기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기동에서 어떻게든 찾아보려고 했는데 앨리스가 껴야 되더라고요. 앨리스 같은 경우는 스킬 위력 20% 들어가고요. 장비는 대충 껴줬어요. 지금 적중 300, 버프 포함 적중 350에 치명타 100%만 되면 되기 때문에 장비는 그거에 맞춰서 해주시고요. 사갑 OS는 필수고요. 나머지는 그냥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적중 350과 치명타 100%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강화 포인트도 물론 그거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장비에 맞춰서. 하르페이아 들어갑니다. 이번에 1-8에서 하르페이아가 잘 나오니까 하르페이아 풀링 하신 분들이 꽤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8에서 하르페이아 거지런 또 되니까, 그래서 하르페이아 집어넣어서 어떻게 해볼까 해가지고 만들어봤는데 스킬 위력, 링크 보너스는 스킬 위력 찍었고요. 장비는 치명 10강, 공배칩 10강, 이번에 89 있죠? 공배칩 10강, 경장 OS 10강, 그 다음에 관측장비 EX를 꼈는데 이거 개량형 관측장비, 영전장비 있으시면 이게 더 좋을 거예요.
이게 더 그거에 맞춰서 이제 치명타 좀 깎고 적중을 좀 늘리고 하셔야겠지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강화 포인트 같은 경우는 치명 100% 맞추려고 이렇게 찍었고요. 적중은 325 찍은 게 25% 버프가 있어서 325만 찍은 겁니다. 나머지는 공격력 다 찍은 겁니다. 사거리 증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스킬이 중앙에 있을 때 철충 지역 두 칸까지밖에 커버를 못 해가지고 사거리를 한 거예요. 이거 보시면은 첫 번째 스킬이 철충 두 칸까지밖에 커버가 안 돼가지고 보통 마지막까지 있어야지만 좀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거리를 증가를 집어넣은 상태입니다. 이게 안 되면은 웬만하면 이대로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와, 뭐 쏟아볼 거 다 쏟아볼 거 더 이상 테스트 힘든 상황인데 현재로서는 90% 좀 이상 성공률로 돌고 있어요. 계속 돌더라고요. 장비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슬레이프니르, 메이 이렇게 장비 소개는 다 해드렸고, 1-3EX를 회피로 돌 생각을 힘들었어요. 오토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예능 덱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뭐 앨리스가 있으신 분이면 무용이 있을 수도 있는데 혹시나 뭐 무용 없을 수도 있고, 무용 링크 보너스로 풀링크를 못 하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이런저런 무용 포함 안 되는 상황에서 만들어 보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아 진짜 1웨이브야 뭐 무난하게 끝나가는 거죠. 뭐 광역공격에 앨리스도 있고 하르페이아도 3칸씩 공격, 열공격, 횡공격 다 되는 상황이니까. 슬레이프니르가 보호를 어느 정도는 잘 해주는데 다른 애들이 이제 반격으로 맞는 게 있어요. 4웨이브에서 철충이 반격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 반격하는 애들을 앨리스가 빨리 잡아주느냐 늦게 잡아주느냐에 따라 가지고 스쿼드에 포함된 사람 바이오로이드가 좀 피가 다느냐 안 다느냐 그게 적용됩니다. 뭐 2웨이브 같은 경우도 이제 저거 방어장 같은 게 철충 저가 갖고 있는 것 때문에 빨리 못 잡는 거지. 아, 슬레이프니르 회피 진짜 잘해요. 이렇게 또 앨리스가 한 마리 잡아주고, 아, 앨리스도 막판까지 됐으면 좋았을 텐데. 메이 같은 경우는 적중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맞질 않죠. 다른 데는 맞는데 저 마지막에 있는 자폭하는 철충 같은 경우는 맞지 못합니다.
하르페이아 또 잡아주고, 슬레이프니르 너무 잘 피한다. 야, 진짜. 근데 밑에 놈 피했어요. 이제 자폭하러 들어오는데 슬레이프니르가 막아줍니다. 이거를 자폭하는 거를. 이게 자폭하러 들어오지? 땅 한 거 하르페이아한테 자폭했는데 슬레이프니르가 방어를 해주죠. 거의 이 순서대로 갑니다. 지금 거의 뭐 3웨이브까지는 비슷하게 가는데 약간의 변수가 4웨이브에서 조금씩 발생할 때도 있는데, 대부분 요즘 이 정도 했을 때 거의 무변수라고는 못하겠어요. 진짜. 지금 이거 테스트 지금 2시간 3시간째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중파까지는 안 되더라고요, 팀원이. 근데 중파 가까이까지 빠진 피를 본 적이 있어요. 절반까지 피 빠지는 것도 본 적이 있고, 그래가지고 그 반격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승패가 갈리는데, 이게 3웨이브까지는 그럭저럭 비슷하게 돌아가는데 마지막 4웨이브에서 이게 가끔 변수가 생기더라고요. 앞에 있는 철충 두 마리가 반격을 해요. 저 뿔 달린 놈 있죠? 하얀색 뿔 달린 철충 두 마리. 쟤네가 반격을 하는 애인데 쟤네들을 어떻게 빨리 잡느냐에 따라서 틀려요. 슬레이프니르 필요가 벌써 반피 달았죠? 여기서 이제 앨리스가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는 상태에서는 이제 이렇게 안전하게 끝나는데, 그래서 재수없게 방어막에 걸려가지고 피가 안 빠졌을 경우가 가끔 생기면은 다른 애들 피가 좀 빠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회피탱을 이용한 공략 올려봤습니다. 뭐 이번 거는 거의 예능 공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 이렇게도 된다? 뭐 슬레이프니르를 이용해 가지고도 뭐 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예능 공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좀 유용한 공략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바이바이.